자, 오늘 1등 하신 푸른 아빠님 비기너. 야, 오늘 20명 중에 1등 하신 모터를 싹쓸이 하신 푸른 아빠님 차량.
어, 목걸이 가능?
오늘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아, 저는 이 차에 대해서 모르고요. 그 아들이 만들어준 차입니다.
네. 아들이 만들었습니까?
네.
그러면 푸른 선수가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예.
모터는 뭔가요?
요 모터는 공개하진 않겠습니다. 모터는 공개하진 않고요.
아, 그렇군요.
그리고 요즘 한 2도 정도 되고요.
네. 각도는 몇 도를 썼나요? 2도를 썼습니까?
그리고 여기에 요즘에 유행하는 쭈런트라는 게 있어요.
아, 쭈론트군요.
이거를 예, 쭈런트.
쭈론트가 뭐죠? 쭈니쭈 아빠당님인가요, 혹시? 쭈니쭈 아빠당님의 프론트와 쭈니쭈를 합쳐서, 그죠?
예, 그렇죠. 이거를 예, 이거를 이제 한번 여기다가 개 개성을 해가지고 여기다가 일자를 대서 이거 잘 안 해요, 잘.
아, 일자로 버티기 들어갔군요. 버티기, 버티기 작전.
그리고 원래 여기 여기는 보통은 풀 카울이 들어가는데 저는 이거를 멀티 멀티 프론트로 예, 이거를 이거는 이제 똥불입니다.
야, rear, front 벌, 이걸 뒤로 해서 넣으셨군요. 아, 동글 좋습니다.
똥불.
자, 그리고 계속 설명해 주시죠.
똥불도 들어있고 그리고 요즘에 많이 쓰는 엠보싱 브레이크.
네. 아우, 엠보싱, 벌집 매트. 벌집 매트 엠보싱 들어갔고요.
그리고 요 그리고 보니까 이거 일자에다가 예.
자, 휠 뚫기 되고 중국 넣으셨네요.
그리고 여기 일자에다가 여기 하나는 지상부 세팅 안 했고 여기 뒤쪽에는 여기 1.5mm space를 내가지고 이렇게 브레이크 각도가 들어가게끔
네. 야, 그렇군요. 브레이크 각도가 들어갔군요. 와, 야, 이거 기가 막힙니다. 이거 한쪽에 겹치게 가지고 브레이크 각도가 들어갔군요.
겹, 겹치는 대신 이런 식으로 예.
훌륭합니다. 네네. 엄청납니다.
그리고 VS 롤러가 없어가지고 V 예, VZ 롤러
네. 롤러는 14를 썼네요. 14, 그리고 13을 쓰셨군요.
네.
AR13, 그리고 VZ 14를 쓰셨습니다.
네.
따봉.
예, 이상입니다.
훌륭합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